예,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이고요. 어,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예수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예수께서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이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가 돌아다 보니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따라오고 있었다. 이 제자는 마지막 만찬 때에 예수의 가슴에 기대어서 주님, 주님을 넘겨줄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던 사람이다. 베드로가 이 제자를 보고서 예수께 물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라라. 이 말씀이 믿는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들 하였지만 예수께서는 그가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말씀하신 것뿐이다.
이 모든 일을 증언하고 또 이 사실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이 제자이다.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함께 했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은 이 밖에도 많이 있어서 그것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그 기록한 책들을 다 담아두기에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 본문을 보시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제 한 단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시점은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에게 아침 조반을 손수 만들어서 먹인 뒤의 시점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갑자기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 이것은 베드로가 베드로의 이름을 갖기 전에, 게바라는 이름을 갖기 전에 예수님 불러주셨던 그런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첫사랑을 터치하고 계시는 거죠. 앞뒤 상황을 보면 이것은 베드로가 혼자 있을 때 물어본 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함께 있을 때 질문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질문을 사람들 앞에서, 제자들 앞에서 세 번이나 질문하신 거죠. 왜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이 같이 있을 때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을까? 베드로는 예전에 똑같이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처음에 한 요정이 베드로에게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다른 요정이 사람들 앞에서 다시 베드로에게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자 그는 또다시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했습니다. 마지막 그 옆에 있던 사람들, 다수였죠. 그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당신 말소리를 들으니까 분명히 같은 패거리가 맞습니다라고 따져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저주까지 하면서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한 것, 이 베드로의 부인은 예수님의 존재를 부인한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과의 관계를 부인한 겁니다. 예수님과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그것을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부인했던 거죠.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렇게 자기를 배신한 것에 대해서 너 예전에 사람들 앞에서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지. 내가 그거 그냥 안 넘어간다. 네가 한 행동이 얼마나 나쁘고 악한 행동인지, 얼마나 큰 잘못인지 내가 이 오늘 이 제자들 앞에서 다시 다 보여주고 너로 하여금 배신의 길을 가지 못하게 단단히 혼내줄 거야.
이런 심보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를 망신 주기 위해서 세 번이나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베드로에게 한량없이 긍휼의 마음으로 그가 사람들이 많은 다른 제자들이 있는 앞에서 그런 공개된 장소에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거죠. 다시금 관계의 회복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바로 은혜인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을 차례대로 들으면서 불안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뼈아픈 자신의 과거였습니다. 그 과거를 되새기면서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의 질문에 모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점이 바로 베드로가 가룟 유다와 다른 길을 간 지점이죠. 가룟 유다도 여러분 돈을 받고 스승 예수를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의 잘못을 후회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후회했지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고요, 스스로 목을 매는 죽음을 택하였습니다. 반대로 여러분, 베드로는 회복의 길로 나아갔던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도 죄인이기 때문에 가룟 유다처럼 베드로처럼 믿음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을 배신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죄책감으로 우리가 후회하고 스스로 우리가 그 해결의 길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죄인 것을 인정하고요, 철저하게 회개를 통해서 죄의 용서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배신하고 실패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저와 여러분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베드로처럼 고백하고요, 주님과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그 은혜의 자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베드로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만드신 이 예수님이 그에게 세 번 반복해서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내 양떼를 쳐라, 내 양떼를 먹이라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회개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회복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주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고요, 관계를 회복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최종 단계가 아니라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자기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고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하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에게 내 양떼를 먹이고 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회복과 관계의 회복의 목적인 것이죠. 여러분, 양떼가 성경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네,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회개하고 회복의 목적은 바로 주님의 목양입니다. 주님의 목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가정교회 목장의 목자한테만 적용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목장의 목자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베드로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지체들 서로서로에게 목양을 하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영혼 구원에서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그 말씀이 곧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부탁이요, 요청이요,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요, 자복하고, 그러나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는 목양의 자리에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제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너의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드로는 십자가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의 양떼를 먹이고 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베드로처럼 주님을 따를 때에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거고요, 주님의 양떼를 먹일 수 있고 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주님의 양떼를 먹이고 치는 것, 영혼 구원에서 제자를 삼는 것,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바람대로 우리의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순종의 길을 갈 때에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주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것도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러분, 기꺼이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이제 주님을 따라가다가 한 제자가 따라오는 것을 봅니다. 그 제자는 바로 요한이죠. 베드로가 주님께 요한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이 베드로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다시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너는 나를 따라라. 여러분, 비교의식은 사단의 시험이고요, 사단의 올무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들고 누가 더, 더 많이 가졌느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느냐, 누가 더 똑똑하냐, 이것을 가지고 따지고 서열을 매깁니다. 그리고 때로는 교만함으로, 때로는 열등감 속에 우리를 가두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주님은 한 달란트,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 그렇게 가진 종들을 서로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각자 주어진 달란트대로 각자의 소명을 따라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대로요, 요한은 요한대로 주님이 따라라 말씀하실 때에 옆 사람 신경 안 쓰고 그냥 따르면 되는 것이죠. 그냥 베드로가 더 쓰임 받았냐, 요한이 더 쓰임 받았냐, 바울이 더 많은 사역을 했느냐, 아니면 바나바가 더 많은 사역을 했느냐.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관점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의 속된 관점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그냥 주님만 바라보면 충분한 것입니다. 옆을 바라보면 비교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각자 다른 개인이 연합하여서 교회를 이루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른 지체들과 비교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고 또 그것에 감사하는 삶, 그 감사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그런 귀한 축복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주의 진리를 붙들게 하여 주시고 베드로의 귀한 순종의 삶을 감사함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목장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목장의 모든 식구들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내 양떼를 먹이고 치고 섬기는 그 귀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동역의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소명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안에 관계를 회복해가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 일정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대 파송주일이 이번 주일에 있습니다. 송국영식 예배가 있고요. 세겹주일 기도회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 가운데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연말 교회 일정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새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